그죠? 아무래도 이제 퍼포먼스도 굉장히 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쇼케이스에서도 이 곡 부르셨죠?
네, 쇼케이스에서는 네, 타이틀곡이니까 이 곡을 이제 선보여드렸죠.
그 반응이 좀 어땠는지.
일단 안무 이제 포인트라고 좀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포인트라기보다는 이제 부분 부분 되게 조금 뭐랄까 몸을 터치하는 <laughs> 네, 약간 좀 섹시한, 네.
네네. 섹시한이라고 말씀하시려고 했죠. 그 말씀하셔도 돼요.
그래요?
섹시라는 단어는 괜찮습니다.
모르겠어요. 말할수록 계속 귀가 뜨거워지는 것 같아서 네, 조금 섹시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네. 아, 편하게 하세요. 왜 그러세요? 왜? 아, 입에 못올릴 단어가 아닙니다. 예, 예.
그럼요. 네, 섹시한 느낌의 좀 안무인데요.
<laughs> 네.
그 부분이 조금 현장에서 반응이 괜찮았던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좀 그런 퍼포먼스도 이제 또 이번 주말부터 또 음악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 좀 전해드리고.
네. 네. 그죠?
그래요. Press Your Number 얘기를 좀 길게 했는데요.
네. 네.
사실 곡을 들어보면 더 좋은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태민 씨 지금 좀 라이브 괜찮으시겠어요?
네.
사실 좀 이제 피가 빨리 돌고 하다 보면 흥분이 돼서 조금 본 실력을 못 발휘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하지만 좀 조금의 여유의 시간도 드릴 수 있으니까 조금 침착해지시면
네. 근데 제가 괜찮습니다. 지금 바로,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할 수 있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야 라디오 이제 방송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노래를 좀 이제 해야 마음이 좀 편해져서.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리해 주시고요.
네.
라이브. 자, 태민 씨가 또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또 라이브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좀 많이 더우실 거예요. 지금 2월달 오늘 눈이 내렸는데 심지어 <laughs> 부산은 뜨겁습니다. 아, 또 태민 군이 멤버들 없이 오랜만에 나와서 긴장도 하고 있을 텐데 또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줄 때마다 듣는 얘기긴 하지만 소년에서 남자로 이미지 변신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태민 씨 몇 번째 듣나요?
아이고, 아이고.
몇 년째 이 얘기 듣고 있나요?
9년 동안 듣고 있죠. <laughs> 네.
<laughs> 데뷔할 때부터 데뷔할 땐 소년이었고 그 다음 앨범 나올 때부터 이제 남자로 돌아왔다, 남자로 돌아왔다 항상 듣는데 뭐 이런 얘기 들을 때 이제 뭐 좀 익숙해질 때도 됐죠.
네. 네. 그죠. 네. 그죠.
좀 이미지에 대한 변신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무래도, 네. 근데 하지만 아직 젊다는 의미잖아요. 소년이라는 건 되게 좋은 의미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고, 사실 제가 아직 24살인데 남자에서 아저씨로 돌아왔다 보단 낫잖아요.
그쵸. 아, 물론이죠.
그죠?
예.
어쨌든 되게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사실 제가 조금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인데, 소년에서 남자로 돌아왔다는 얘기는 되게 좋은데, 사실 약간 여자가 아닌가라는 이런 얘기에 대한 뭔가 좀 기사들이 좀 많이 올라왔었어요.
좀 여성스럽다라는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네. 아무튼 약간 그런 부분은 살짝 조금, 네, 속상하긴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예, 예.
사실 뭐 대중들의 시선이라든지 어떠한 사람들의 눈빛이라는 게 항상 달가울 수만은 없는 거다 보니까.
그죠?
근데 뭐 일부 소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런 것들까지도 너무 많이 신경을 쓰면서 이제 마음을 쓰기 시작하면 예, 좀 태민 씨가 멘탈이 힘들 겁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태민 씨가 이제 또 원하는 것들이 또 있고 이루려는 게 있으니까 너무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요. 네.
자, 그래요.
만약에 제가 1등을 하게 된다면 종현 씨의 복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요? <laughs> 잠시만요. 왜 나예요?
이런 게 재밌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뭐가 재밌어요?
식상하지가 않잖아요.
<laughs> 전혀 재미없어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해준다는 게.
<laughs> 아니, 잠깐만. 당황스럽네. 아니, 집에서 쉬고 있는 나를. <laughs> 아니, 방송을 보고 있을 텐데.
그럼요. 네.
그럼 제가 방송을 보면서 복근을 TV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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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그럼 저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요. 제가 미리 사진을 찍어놓고 1위를 했을 때 이제 주머니에서 사진을 꺼내는 거죠.
뭐야? 제사진을요?
네.
무슨 짓이에요?
<laughs>
이상한 짓을 하시네.
<laughs> 왜요?
아유, 그거 말고 다른 거요. 태민군이 그 자리에서 해줄 수 있는 걸로 해주세요.
그 자리에서 할 수 있어요.
아니, 하지 마요. 제가 안 찍어주면 못하잖아요. 되게 당황스러우신 분이네.
아유, 뭐 옷 벗고 자는거 많이 봤어요.
아, 이분 되게 무례하시네, <laughs> 태민 씨. 이분.
그러면요.
1시간 반 동안 제가 열심히 얘기해봤더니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뒤통수를 치시나?
<laughs> 아유, 그렇죠.
<laughs> 너무 하신 것 같은데.
그럼 만약에 제가 1위를 하게 된다면, 정말 이게 가능할까요? 푸른밤 가족분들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메시지를 꼭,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뭐 너무 감사하죠.
네.
뭐 푸른밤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또 전해주시겠다.
네. 네, 네.
아우, 예. 뭐 녹음해서 또 보내주시면 함께 들어볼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그죠?
알겠습니다. 예. 색다른 공약이었어요.
그죠?
푸른밤에서 항상 공약을 많이 좀 여쭤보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신 분, 오, 신기했습니다.
네. 네, 전 첫 번째 얘기했던 게 정말 마음에 들긴 하는데.
감사해요. 그 첫 번째는 상당히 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요?
아, 스스로에게도 복근이 잘 지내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거든요.
네. 아유, 뭐 잘 지내시던데요.
<laughs> 그러지 마요.
네. <laughs> 네.
어쨌든 자, 그래요. 예비 1위 곡입니다, 여러분.
네.
Press Your Number. 이 곡을 이제 예비 1위 곡 이제 들으면서 이제 태민 씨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오늘?
예비 1위 곡인가요? 감사합니다. 일단 정말 항상 그래요. 이게 긴장이 마지막에 풀리고 가서 너무 아쉬워요. 이게 항상 이제 막 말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가야 될 시간이 돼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푸른밤 가족분들과 이제 벌써 세 번째 만남인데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이 자리에서 이제 함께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요. 만약에 뭐 새로운 앨범도 좋고요.
네.
또 콘서트라든지 공연이라든지 뭐 좋은 소식이 있으면 푸른밤으로 또 찾아오셔서 소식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태민의 Press Your Number 들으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